자, 이천십칠 년 삼월 고일 전국 모의고사 어, 삼십일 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과 같은 문제 유형은 글의 전체 내용을 파악한 후 어, 핵심 키워드에 해당할 수 있는 빈칸 내용을 골라서 기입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in small towns, 조그만 도시에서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구로부터 시작하고 있죠. 조그만 도시에서 The same workmen make chair and door and tables, and often the same person build houses 라고 나오는데 the same workman이 이 문장의 주어가 되겠죠. 자, 그래서 동일한 workman, workman은 자, the same workman, workman은 이제 뭐 일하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직공이란 뜻으로 뭐 의자나 문이나 탁자 같은 거 만드는 사람들, 그냥 목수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조그만 마을에서는 같은 직공들은 만듭니다 라는 건데 뭘 만드냐면 chairs, doors and tables. 의자랑 아, 책상과 문과 테이블을 같은 직공이 만듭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and로 연결돼서 often the same person, 종종 같은 사람이 build a house, 마찬가지로 집도 짓습니다 라는 거야. 조그만 마을에서는 같은 직공이 chair도 만들고 door도 만들고 테이블도 만들고 그리고 집도 만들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이 모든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And it is, of course, impossible for a man of many trade to be skilled in all of them 이라고 나오는데 이 문장에선 우리가 예전부터 쭉 배웠던 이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it은 가주어가 되는 거고 to 이하가 진주어가 되는 겁니다. 해석을 하게 되면 it is of course, of course는 중간에 컴마 컴마로 삽입이 된 문구가 되겠죠. 물론 이것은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라는 건데 그것이 가리키는 게 바로 to 이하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to be skilled in all of them. All of them. 위에 나온 뭐 의자를 만들거나 책상을 만들거나 문을 만들거나 이런 모든 것들에 be skilled. Skill 하면 능숙하게 되다, 능숙한이라는 의미예요. Skilled라고 하면 능숙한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거는 능숙한. 어, 이게 좀 쓰기가 어렵네요. 능숙한이라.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에 능숙하게 되는 것은 impossible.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렇죠. 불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배운 게 하나 더 추가가 돼요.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for 플러스 목적격, 명사가 오는 거 우리가 뭐라고 부르기로 했었죠?
이거를 의미상 주어라고 부르기로 했었죠. 이걸 의미상 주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to부정사를 행하는 주체를 의미상 주어라고 해서 for 플러스 목적격을 붙여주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해석을 해보게 되면 물론 그것은 불가능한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a man of many trade. 자, trade는 아래 나와 있다시피 의미가 직종이란 뜻이에요. 거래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직종이란 특이한 의미로 사용됐기 때문에 아래 어, 부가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많은 직종의 사람이니까 의역을 하게 되면 여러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이 모든 것에 능숙하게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저 선생님이 뭐 수학도 가르치고 영어도 가르치고 국어도 가르치고 이런 식으로 모든 과목에 능숙하게 되기는 실제적으로 어렵겠죠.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앞에는 이제 small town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뒤에로 넘어가면 뭘 얘기하고 있냐면 large city 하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얘기가 달라지고 있으니까 on the other hand라는 연결사로 문장을 연결해주고 있는데 on the other hand 의미가 뭐냐면 반면에 정도의 의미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자, 반면에 in large city, 큰 도시에서는 이라는 거야. 반면에 큰 도시에서는 because many people make demands on each trade. One trade alone is enough to support a man 라고 봅시다. 일단 요 because 구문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반면에 큰 도시에서는 many people make demands on each trade. 많은 사람들이 make demands on 하면 어, 직역을 하게 되면 뭐뭐에 대한 필요를 만드는 건데 의역해서 필요로 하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Make demands on 하면 의역을 해서 필요로 하다 정도로. 자, 뭘 필요로 하면 each trade. 각각의 직종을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합니다 라는 거예요. 위에서 나왔던 책상 만드는 거, 문 만드는 거, 집 만드는 거 각각의 직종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도시에는 굉장히 많죠. 큰 도시에는. 그래서 one trade alone. 하나의 직종, 그 오로지 하나의 직종만이 이 대시 대시 된 부분은 부연 설명이니까 나중에 보도록 하겠죠. 자, 그래서 하나의 직종만으로도 is enough, 충분합니다 라는데 뭐가 충분하냐면 to support man. Support. Support 하는 건 우리 지지해주고 지원해주는 건데 사람을 support 해준다고 하면 여기서는 부양하다, 먹고 살게 해주다 정도로 의역하면 되겠죠. 그래서 오로지 하나의 직종만으로 사람을 support하고 지지하는데 충분하더라 라는 거죠. 자, 그렇죠. 지금 사회에서 보면 시골 학교에 가면 한 선생님이 일 학년도 가르치고 이 학년도 가르치고 삼 학년도 가르치고 한 선생님이 뭐 요것저것 다 가르치고 학년도 걸치지만 우리 같이 지금 도시에 사는 친구들은 한 선생님은 한 학년만, 어, 한 과목만 담당하게 되죠. 그거랑 마찬가지라고 보면 돼요.
이제는 중간에 이제 이렇게 첨언된 부분을 봅시다. Very often even less than a whole trade. Very often, 매우 자주, 심지어는 less, 덜하대요. 뭐하다 덜하냐면 whole trade보다 덜하다라는 건데 whole이라는 건 우리 예전에도 했지만 온전한, 완전한 이라는 그래서 완전한 하나의 직종보다 less, 덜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뒤에 이제 구체적인 설명이 나와요. 우리가 약간 이거는 무슨 소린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뒤에 for instance라는 연결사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완전한 하나의 직종보다 덜하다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소리인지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one man makes shoes for men. 한 남자는 make shoes. Shoes를 만드는데 누구를 위한 신발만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남자만을 위한 신발을 만들고 and another for women. 또 다른 사람은 누구만을 위한 신발을 만들어? 여성만을 위한 신발을 만듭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신발을 만드는데 그것도 성별에 따라서 하나만 특화돼서 만드는 거죠. 그리고 there are places even where one man earns a living by only stitching shoes, another by cutting them out, and another by sewing the uppers together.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을 봅시다. 그 다음 문장 보면 중간에 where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where, when, how 이런 것들은 공부를 다 했어요. 이런 거를 관계부사라고 부른다고 했죠. 이런 거를 관계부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해 준 거예요. 그래서 there are places, 장소가 있는데 어떤 장소냐면 where 이하한 장소도 있어요 라는 거예요. where 이하가 이제 내용이 어떤지 파악해 보면 되겠죠. 첫 번째 봅시다. One man earns a living. Earns a living 이라고 하면 생계를 꾸리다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Earns a living 하면 생계를 꾸리다 정도. 아, 이게 쓰기가 좀 힘들어. 생계를 꾸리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생계를 꾸릴 수 있어. 근데 어떻게 생계를 꾸릴 수 있냐면 우리 수업 시간 여러 번 했어요. by ing 의미가 뭐뭐 함으로써 라고 그랬죠. 그래서 by only stitching shoes. Stitching은 바느질을 하다라는 거니까 신발에 오로지 바느질만 하는 걸 통해서 하는 걸 통해서 한 사람이 생계를 꾸릴 수 있는 장소. 그 다음 another by cutting them out 이라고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조금 헷갈려 할 수 있는데 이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A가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B, C 세 개, 문장 전체 A, B, C 세 개라는 문장을 연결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장소가 있냐면 A 하는 장소, B 하는 장소, 그리고 C 하는 장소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오로지 바늘이라는 걸 통해서 생계를 꾸릴 수 있는 장소. 그 다음에 another by cutting them out. Cut out 하면 의미가 잘라내다 라는 거니까 그렇한 신발을 잘라내는 것으로서 생계를 꾸릴 수 있는 장소. 그래서 이건 같은 구조가 반복되기 때문에 사실 이 another하고 by 사이에는 이 earns a living이 여기에 생략돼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문장으로 돌리면 by earns a living by cutting them out 이렇게 문장이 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은 신발을 그냥 자르는 것만으로 생계를 꾸려가고, 마지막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another하고 by하고 사이에 earns a living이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another earns a living by sewing the offal together. 또 다른 사람도 생계를 꾸리는데 어떻게 꾸리냐면 sewing the offal together. Sew는 꿰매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발의 윗부분을 함께 꿰매 붙이는 것으로서 생계를 벌 수 있는 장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위에서 말한 온전한 한 직업보다 덜한 거예요. 신발을 만드는 것보다 더 하위 단계죠. 예를 들면 한 사람은 바느질만 한다던가, 한 사람은 자르기만 한다던가, 한 사람은 나머지를 붙인다던가, 이런 식으로 분화돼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문장 봅시다. Such skilled worker. 아까 work skilled라는 것은 능숙한, 단련된 이라는 의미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그러한 단련된, 능숙한 노동자들, 그런 능숙한 직공들은 may have used simple tools. 아마 간단한 도구를 사용했을지도 모른다. But 그러나 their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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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d result in more efficient and productive work. 자, result in은 숙어로 의미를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뭐뭐라고 뭐뭇을 초래하다라는 뜻이에요. 뭐뭇을 결과로 보다, 뭐뭇을 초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들의 삐리리라는 건 뭐를 발생시켰냐면 more efficient and productive work. Efficiency는 효율적인, productive는 이미 공부했죠. 안 쓸게요. 이미 했으니까. 생산적인 작업을 초래하기에 이르렀다. 또는 좀 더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일을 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예요. 지금 한 직업에 대해서 특화돼서 하는 거죠. 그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 뭐를 골라주는 게 좋냐면 한 직업에 특화했다라는 의미의 단어를 골라주면 되는데 그에 해당하는 게 일 번 specializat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specialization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